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젠탱글 미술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스크래치 페이퍼와 코로나 십구를 이용해서 젠탱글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스크래치 페이퍼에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모양을 그리고 그 안을 젠탱글로 채워 넣어줬었죠. 사실 젠탱글은 이렇게 화려한 색보다는 검은색 펜과 하얀 종이를 가지고 하는 미술 활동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검은색 펜과 하얀 종이만을 준비하고 지난 시간보다 조금 더 다양한 패턴을 이용해서 멋진 젠탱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검은색 펜을 준비하는데 좀 두께가 다양한 펜을 준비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볼펜이나 또는 네임펜 정도만 준비해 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오늘은 여기 네모에다가 어, 패턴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이렇게 네모에다가 젠탱글 하면은 조금 재미가 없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신의 손을 이렇게 따라 그린 다음에 그 안을 패턴으로 채워볼 거예요. 저도 어릴 때에는 손에 낙서도 많이 하고 무늬 같은 것도 많이 그려 넣었는데 요즘은 특히나 손이 더러우면 안 되는 거 알죠? 오늘은 당당하게 나의 손을 그려보고 거기에 실컷 나만의 패턴을 그려봅시다. 활동하기 전에는 항상 손을 깨끗하게 씻고 끝난 후에도 손을 깨끗이 씻도록 합시다. 우선 하얀 종이를 준비하고 얇은 검은색 펜과 두꺼운 검은색 네임펜을 준비한 후에 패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당한 크기의 네모를 그려줍니다. 그 후에 여기를 채울 수 있는 다양한 패턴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벽돌무늬 패턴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패턴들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합시다. 영상에서 소개한 것뿐만 아니라 인터넷에 젠탱글을 검색하여서 다양한 패턴을 완성해도 되겠습니다. 꼭 이런 선뿐만 아니라 이런 자기가 좋아하는 꽃, 꽃 그림을 반복적으로 그려주는 것도 하나의 패턴이 될 수 있겠습니다. 패턴을 연습한 후에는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의 손을 하얀색 종이 위에 대고 연필을 가지고 손을 본떠 줍니다.
손을 본뜰 때에는 여기 손목 부분까지 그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후에는 검정색 볼펜을 사용해서 윤곽선을 뚜렷하게 그려줍니다. 그 후에는 연필로 구역을 나눠줍니다. 혹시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처음에는 연필로 구역을 나눠봅니다. 구역을 다 나눈 후에는 각각 다른 패턴을 넣어서 안의 공간을 채워봅니다.
다 완성한 후에는 옆에다가 자기 이름을 적어주고 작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합시다. 사진을 찍고 우리 손을 깨끗하게 씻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